안녕하세요. 음, 전에 했던 그 임재범, 김도균 씨 이야기의 이제 이 탄격이 될 것 같은데요. 어, 그러니까 요즘 표현으로 하면 이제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는 월클이 이 각 영역에서 나온 거죠. 나왔는데 임재범 씨가 이제 김도균 씨를 만나서 노래를 했대요. 아마 Soldier Fortune을 했다고 하는데 들어보셨죠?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거 듣고 김도균 씨가 노래를 못한다고 그러더래요. <laughs> 임재범 씨가 또 엄청나게 듣고 부르고를 했다고 하는데 그 결국은 어, Rock in Korea라고 하는 프로젝트 앨범에 같이 이제 참여를 하고 거기에서 Rock in Korea를 어, 부르죠. 그리고 그 이후에 어, 아시아나 그리고 뭐 사랑, 그 영국 가수 한 밴드 이런 데에서 이제 같이 이제 하게 되는데 어, 저는 그 Rock in Korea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, 부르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와, 막 그 옛날에 세계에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. 이런 소리가 우리나라에도 나온다. 저는 이제 그거를 어, 고려의 락 이렇게 그 막 혼자 부르거든요. 고려에도 이런 소리가 있다. 어, 이런 목소리도 있고 이런 기타 소리도 있다. 그래서 음, 심한 국뽕에 취하게 했던 음, 첫 만남의 첫 곡이었죠.